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7절부터 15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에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인생 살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일을 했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죠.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을 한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누군지를 모르는 거죠. 세례 요한이 한 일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에게 나갔는데 세례 요한이 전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듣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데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이죠. 7절부터 9절에 보게 되니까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갔는데 단순히 세례 요한이 희한한 옷을 입고 희한하게 먹을 것을 먹고 희한하게 살아가니까 희한하게 세례 요한을 구경하러 나간 것은 아니죠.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것을 그들이 이제 아는 거죠. 그들이 그렇게 믿고 세례 요한에게 나간 거예요. 그러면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선지자잖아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자인데, 그럼 세례 요한이 선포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보내주신 메시아 구원자다라는 것을 선포한 거죠. 10절에 보게 되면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이 말씀은 말라기 3장 1절을 이제 인용한 거예요. 말라기 3장 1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구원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 전에 그 메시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사자, 선지자 엘리야를 보낼 것이다. 엘리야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아합 왕 때 완전히 타락했죠. 아합 왕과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이고 바알 우상을 세우고 바알 선지자를 이스라엘 가운데 세웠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완전히 타락했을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다시 전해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그 일을 한 것이 엘리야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을 엘리야라고 하는 것은 세례 요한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돌이키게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을 엘리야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이제 엘리야, 세례 요한 선지자를 보내줄 것이다 예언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은 어떤 일을 하는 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 주는 자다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세례 요한이 누구냐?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인데 바로 나를 증거하는 자가 세례 요한이다. 너희들이 세례 요한에게 갔으면 나를 봐야 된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나를 증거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여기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이 가장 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세례 요한이 왜 큽니까? 세례 요한이 모세보다 엘리야보다 이사야보다 더 똑똑하고 더 능력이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큰 것이 아니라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직접 보고 예수님을 소개하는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어떤 선지자들보다도 더 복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봤죠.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이 되셔서 오실 것을 믿음으로 본 거예요. 뭐 엘리야도 그렇고 이사야도 그렇고 예레미야도 그렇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죄 없이 이 땅에 태어나셔서 하나님의 율법을 완수하시고 또 십자가에 대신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심으로 하나님의 모든 구속사역을 완성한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본 거죠. 그러나 세례 요한은 그 믿음으로, 다른 선지자들은 믿음으로 봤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그 일 하는 것을 눈으로 보고 소개한 거죠. 그런 차원에서 세례 요한이 더 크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고, 근데 이러한 세례 요한보다도 더 큰 자가 있어요. 누굽니까? 그것은 천국 백성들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신약의 모든 성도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례 요한보다 신약의 성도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말하는 거죠. 그들이 어떻게 세례 요한보다 더 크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세례 요한보다 더 똑똑하고 더 능력 있고 더 경건합니까? 그러지 않죠. 근데 왜 우리가 세례 요한보다 더 큽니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직접 보기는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이후로 하나님의 모든 율법을 죽기까지 완수하시고 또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대신해서 죽으시고 또 무덤에서 3일 만에 살아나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다시 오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모든 일들을 보지는 못했죠. 그러나 우리는 세례 요한이 보지 못했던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보는 것 같 봤죠. 예수님이 그렇게 행하신 것을 성경에 기록되었고 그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모든 일을 행하셨다라는 것을 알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례 요한보다 더 분명하게, 더 확실하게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을 믿음으로 봤지만 우리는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을 성경을 통해서 더 확실하게 분명하게 알고 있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세례 요한보다 더 복된 거죠. 예. 세례 요한이 구약의 선지자들보다 예수님을 직접 보고 소개했기 때문에 더 복된 것이고, 그리고 또 우리들이 세례 요한보다 더 복된 것은, 더 큰 것은 세례 요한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모든 구속 사역을 완성하신 것을 우리는 더 자세하고 분명하게 확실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세례 요한보다 더 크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복됩니다. 우리는 예수님 한 번만 봤으면 내가 믿음 생활 죽기까지 정말 열심으로 할 텐데 아닙니다. 아니에요. 우리가 더 예수님을 더 잘 알고 더 분명하게 알고 더 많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생각하지 말고 지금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믿음으로 신앙생활 해야 되는 것입니다. 12절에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그랬어요. 침노한다라는 것은 이제 약탈한다라는 의미가 있죠. 근데 여기에서는 약탈한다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제 누구든지 차별받지 않고 믿음만 있으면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노니 침노한 자는 빼앗느니라. 그러니까 세례 요한 이전에는 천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허락되었죠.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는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만 증거되었어요. 그러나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한 이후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후로 그 복음이 어떻게 됐습니까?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해졌죠. 우리에게도 전해졌죠. 그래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천국에 들어가게 된 거죠. 우리가 뭐 유대인들이 천국에 들어가는데 그 유대인들의 천국에 들어가는 그 특권을 빼앗아서 우리가 갖고 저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 특권을 내가 빼앗아서 내가 들어가는 게 아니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침노를 당한다 그랬을 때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누구든지 얻는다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천국을 얻는다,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그러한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뭐 누구든지 그 사람이 유대인이든 이방이든, 그 사람이 가난하든 부하든, 그 사람이 잘났든 못났든, 그 사람이 병들었든 뭐 병들지 않았든, 그 사람이 큰 죄를 졌든 큰 죄를 지지 않았든 상관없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때가 지금의 때인 거죠. 얼마나 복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약속의 성취를 우리가 보고 있는 거죠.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고, 또 이 은혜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열심히 전해야 되는 거죠. 누구에게나 천국문이 열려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누구든지 값 없이 돈 없이 그 천국을 살 수 있는 거죠. 감사한 일입니다. 13절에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렇죠.
선지자와 율법은 구약 성경이죠. 구약 성경이 이제 무엇을 예언했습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올 것을 예언했죠. 그것이 요한까지 요한에게서 성취된 거죠. 요한은 이제 그 예언한 메시아 구원자가 왔다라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선지자와 율법, 구약이 예언한 것이 바로 그 요한 때에 성취가 되어서 예수님이 오셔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라. 바로 너희들이 세례 요한이 하나님이 보내주신 선지자라고 믿는다면 그 세례 요한이 증거한 것이 뭐냐? 바로 나를 증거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세례 요한의 말에 올바르게 귀를 기울였다면 세례 요한을 하나님이 보내주신 선지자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엘리야로 너희들이 바르게 믿었다면 너희들은 내가 너희들의 구주라는 것을 너희들이 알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15절에 그래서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듣는다면 세례 요한의 증거한 메시아가 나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될 것이고 나를 믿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근데 어떻게 했습니까? 16절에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하면서 바로 이 세대는 그렇게 하나님이 세례 요한을 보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주다라고 증거하는데 듣지를 않는 거예요. 믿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16절부터 이 땅에 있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함을 책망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 바로 세례 요한이 증거한 그 분이 누굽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예요. 구약, 율법과 선지자가 구약 성경이 예언한 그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살아가세요. 하나님의 약속의 구원을 지금 여러분들이 받았고 때가 되면 그 온전한 성취를 보게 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증거하시는 하나님의 진리의 <clears throat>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게 해서 이 복된 천국길을, 생명길을 걸어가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열심으로 믿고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우리 구주라는 것을 굳게 믿고 흔들리지 않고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